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자신의 종교적 목소리로 말한다는 것은 신앙의 중심으로부터 소리를 내는 것이다. 그리스도인의 목소리로 말한다는 것은 두 가지 근본적인 신념, 즉 하나님은 죄 지은 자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, 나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, 그리고 종교적 정체성은 통과할 수 있는 경계로 둘러싸여 있음을 전제로 말합니다. 그러니까 통, 제가 좀 구멍이 숭숭 뚫려서 통과할 수 있는 정체성이래요. 그러니까 이게 바로 기독교적인 거야! 이런 건 없어요. <laughs> 기독교는 이집트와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<laughs> 헬레니즘의 영향으로 형성된 게 기독교예요. 예, 이게 기독교라고 말할 그런 말하는 게 없고 늘 주변의 문화와 상호작용하면서 형성된 거죠. 그건 개인도 마찬가지고 어, 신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다른 모든 것에 관한 이야기들은 이러한 신념으로부터 나와야 한다. 그렇게 될 때 사람들의 목소리는 고유한 그리스도인의 목소리가 되고 다른 많은 목소리를 그 안에 담을 수 있게 되며 또 다른 목소리가 그리스도인의 목소리와 함께 울려나올 수 있다. 예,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의 중심이 해체되는 게 아니에요. 기독교 중심이 있어요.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자신의 목소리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목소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총과 선물과 신앙의 목소리 있죠. 하지만 그것이 자아의 정체성으로 형성될 때는 늘 투과성이 있고 타자와의 교류 가운데 재형성된다라고 하는 것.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역설적인 것 같지만 함께 맞물려 있다는 게 볼프의 신학적 특징이고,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중심에서부터 자기의 신앙의 핵심을 늘 드러내야 되고, 근데 그 핵심이 뭐냐는 거죠. 예, 이제 볼프에게는 자기 희생과 내어줌과 수용, 포용일 거예요. 이게 기독교 핵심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이 핵심을 분명하게 드러낼 때 과연 이게 공적 영역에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는데 거리낄 게 뭐가 있냐고 얘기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는 종교의 어떤 가장 중심부에 있는 교리를 설명하면 다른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. 근데 볼프는 반대예요. 교리적 핵심을 분명하게 제시하고, 그리고 그거야말로 타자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거다.